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을 잘 보호한다. 과거로 자신을 벌하지 않고 미래로 자신을 괴롭히지 않는다. 여러분 자신을 과거의 실수로 벌하지 마십시오. 미래의 불안으로 자신을 괴롭히지 마십시오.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십시오. 그것이 진정한 자유이고 진정한 평화입니다. 오늘부터 매일 아침 거울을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보십시오. 과거에 나 고생 많았어. 이제 괜찮아. 나는 너를 용서해. 그리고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렇게 말씀해 보십시오. 미래의 나, 나는 너를 믿어. 너는 잘할 거야. 지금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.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십시오. 그러면 어느새 여러분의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.